안녕하세요. 이제 문과대학 수강신청 과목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자, 먼저 졸업요건 살펴볼까요? 이공이사 문과대학 졸업요건 보시면 여기 백삼십오 학점, 이것은 졸업할 때까지 여러분이 최종적으로 취득해야 되는 학점이고요. 영역별로 이 학점을 요건에 맞게 취득하셔야 되는데요. 교양기초, 채플 영 점 오 학점, 네 개 학기 총 이 학점 하셔야 되고요. 기독교 과목 아무 것이나 하나 삼 학점 취득해야 되고요. 지엘씨 영어 일, 지엘씨 영어 이 능력에 맞게 하시고 면제받은 분들은 영 학점이어도 졸업 요건은 만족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엘씨 대학교양 십이 학점 어떻게 해야 된다고? 영역별로 다섯 개 영역 중 체육과 건강 영역을 제외한 네 개 영역에서 삼 학점씩 총 십이 학점 이상을 반드시 해야 된다. 지엘씨 대학교양 요건이에요. 그리고 학부대학의 대학교양 요건이 또 있는데 여러분들은 언어와 표현 영역에서 중문, 독문, 불문, 노문은 동일 제이외국어 두 과목 육 학점을 필수로 이수해야 되고요. 제이외국어 전공학과 중문, 독문, 불문, 노문 이외의 학생은 제이외국어 한 과목을 기본으로 하고 나머지 한 과목은 동일 또는 다른 제이외국어 또는 수어 또는 컴퓨팅적 사고와 에스더블유 프로그래밍 또는 에스더블유 프로그래밍 중에서 선택하여 이수할 수 있다. 다음 페이지에서 좀 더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드릴게요. 대학교양 영역 중에 요 요건만 하나 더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알씨교육에서는 연세 알씨 공일 필수고요. 알씨 자기도 활동 영 점 오 학점씩 두 개 학기 총 일 학점 알씨 이수 요건이니까 꼭 하시고요. 전공은 국문, 중문, 독문, 불문, 노문은 오십칠 학점 이수해야 되고요. 영문, 사학, 철학, 문헌정보, 심리는 전공학점 사십팔 학점. 요거는 신청 가시고 그 이후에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때 전공에서 학점 취득하면 된다. 그런 뜻이에요. 이 표가 여러분 졸업하실 때까지 기억하셔야 되는 졸업 요건 표고요. 기독교의 이해 전용 분반, 지엘씨 전용 분반, 그리고 지엘씨의 영어 원, 투, 지엘씨 대학교양 과목은 일 학년 때 하셔야 돼요. 왜냐? 송도에밖에 없기 때문에. 지엘씨 대학교양 이수 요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체육과 건강 영역을 제외한 네 개 영역에서 삼 학점씩 총 십이 학점 이수하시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GBED 소속 여러분들 전공학과로 진입하기 전에 반드시 한국어 능력 토픽 삼 급 이상 또는 그와 동등한 연세대학교 한국어학당 수료증 또는 세종학당 한국어시험 스카 점수 이런 것들을 제출해야만 전공으로의 진입이 가능하다라는 것 다시 한번 체크드렸어요. 자, 문과대학 학부대학의 졸업요건, 제가 학부대학 교양요건 졸업요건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은 그 제이외국어 전공하시는 분들, 중어, 중문, 독어, 독문, 불어불문, 노어노문, 이 전공분들은 언어와 표현 영역에서 전공어 두 개를 일 학년 때 필수적으로 이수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 삼, 사 학년은 더 내용이 어려워지니까. 그죠? 단 노어노문학의 경우 요 러시아 러시아어하고 러시아 연습 이런 것들, 러시아 능통자어 경우 러시아 연습 이런 것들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지나가셔야 되고요. 그러면 이 언어 표현 영역의 육 학점을 어떻게 이수하는 게 좋냐? 어, 예시를 보시면 제이 외국어 일, 제이 외국어 이, 즉 한문 일, 한문 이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같은 계열의 외국어를 두 개 하셔도 되고요. 한문 일, 중국어 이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한문 일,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밍 이렇게 하셔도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해당 외국, 이 외국어권 외국인 입학생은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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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안 돼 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나중에 이 규정을 어기고 수강하셨다 하더라도 학점 인정을 못 받으니까 꼭 주의하시고요. 요건 이제 외국어 면제 가능한 분들 요거 제출하시는 건데, 외국 학생의 경우에는 한국어 능력시험 토픽 오 급 이상 자격증으로 이걸 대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제출하시게 되면 졸업식까지 제출하시게 되면 이 영역에서 한 과목만 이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안 보이실까봐 여기 다시 한번 크게 설명해 놨어요. 요거 다시 한번 보세요. 학과별로 중문, 독문, 불문, 노문 이외의 학생 언어와 표현 영역에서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 이렇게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 말씀드렸어요. 자, 이제 권장 과목 볼까요? 한국어 초급이신 분들 먼저 말씀드리면 채플, 채플 B 하시고요. 기독교 영역에서 영어로 된 기독교 과목 아무거나 한 개만 하시고요. 지엘씨 영어 일 또는 이 능력별로 하시고요. 연세 알씨 백일 절대 삭제하면 안 되고 알씨 자기주도 활동은 수강 변경 기간 이후에 담당 마스터 교수님이 입력하실 거고요. 초급 한국어 과정 세 과목, 회화 이해 문법은 행정실에서 입력해놨으니까 절대 삭제하시면 안 되고요. 그 이외의 과목은 지엘씨 대학교양이나 학부대학 대학교양의 영어 과목만 수강 가능하다. 초급 한국어 과정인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요거예요. 매주 화목 사, 오, 육 교시 조교 수업 필참이기 때문에 이 시간에 다른 수업을 절대 수강할 수 없다라는 거 말씀드렸어요. 한국어 중급이신 분들 마찬가지로 채플 B, 기독교 과목에서 아무거나 하나 영어로 된 과목만 가능, 지엘씨 영어 일, 이 면제 능력에 맞게 하시고요. 연세 알씨 백일 절대 삭제하시면 안 되고요. 수강 신청되어 있어요. 알씨 자기주도 활동은 변경기간 이후에 자동 입력될 예정이고요. 중급 한국어과정 네 과목 십이 학점 반드시 본인이 스스로 수강 신청해서 필수적으로 이수하셔야 되고요. 지엘씨 신입생 세미나 일은 한국어 초급이나 중급인 분들 모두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 이외의 기타 과목은 모두 다 영어로 되어 있는 과목들, 여기 있는 과목들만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렸어요. 여러분이 송도에 계시는 일 년 동안은 송도에 있는 과목만 수강 시, 가능해요. 다른 신촌 캠퍼스 과목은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캠퍼스, 어, 혼동되지 않게 국캠으로 되어 있는 과목 잘 신청하시고요. 채플 영 점 오, 자기주도 활동 영 점 오는 지금 이 최대 학점이라고 되어 있는 최대 수강 신청 가능 학점 십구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채플 영 점 오, 알씨 자기주도 활동까지 들어가면 이십까지도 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렸어요.
자, 이제 고급이신 분들 권장 과목 채플 B 넣어야 되고요. 기독교 과목 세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 영어로 고르, 영어나 한국어나 고르시는데 지엘씨 전용 분반 수업 시간표 여기 안내해 드렸으니까 여기서 고르시기를 적극 추천드리고요. 지엘씨 영어 일 또는 이 또는 면제 여러분 능력에 맞게 하시고요. 지엘씨 대학교양 건강, 체육과 건강 이 영역을 제외한 영역에서 삼 학점씩 네 개 총 십이 학점 반드시 이수해야 된다는 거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학부대학 대학교양에서 요청하는 거 언어와 표현 영역에서 여러분 제이외국어든 또는 제이외국어와 아닌 거와 소프트웨어든 하여튼간 여러분이 맞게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제이외국어 수강하시면 된다. 그리고 기타 영어 강의 많으니까 초급 한국어 과정, 중급 한국어 과정인 분들도 모두 수강 가능하다 말씀드렸어요. 연세 알씨 백일 삭제하지 마세요. 알씨 자기주도 활동 일 수강 변경 이후에 자동 입력 될 거예요. 지엘씨 십이 세기 세미나 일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번 학기에 각 영역별로 국문과, 철학과, 중문과, 영문과, 사학과, 노어노문학과에서 전공기초, 전공기술, 전공선택 과목들이 개설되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전공에 맞게 전공 과목 수강하시기 바래요. 자, 지엘씨 전용 분반 그리고 여기 알려드렸죠? 앞에 표에도 다시 나와요. 요거 추천드려요. 한국어 강의, 영어 강의 다 말씀드렸으니까 지엘씨 전용 분반, 기독교 분반 추천드리고요. 지엘씨 전용 분반, 지엘씨 영어 일, 이, 지엘씨 대학교 영어 과목은 일 학년 때 송도에만 개설되니까 일 학년 때 꼭 수강하셔라 말씀드리고요. 일 학년 때는 국캠 과목만 수강 가능하다. 그리고 전체 최대 수강 신청 가능 학점 안에 채플 영 점 오와 알씨 자기주도 활동 영 점 오는 포함되지 않는다는 거 체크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십오 년 일 학기에 여러분 이런 전공 과목들이 또 소-, 송도 국제 캠퍼스에서 개설될 거니까 미리 파악해 두셨다가 이번 학기는 이거, 다음 학기는 이거 이렇게 들으시면 된다라는 거 짚어드렸어요. 연세포탈 수강 편람은 변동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수강 신청 직전까지 꼭 확인하시고요. 에브리타임 앱은 연세포탈과 완벽하게 연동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연세포탈에서 최종적으로 확인해야 된다. 수강 신청 관련 문의는 GBED 학사지도 교수님의 추 오시면 아마 안내 드릴 거고요. 그 전에 궁금한 게 있으면 저에게 문의하시면 되고요. 기타 관련 문의는 글로벌 기초교육학부 행정실을 통해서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혹시라도 있으면 반복해서 보시고요. 수강 신청 잘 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를 많이 하셔요. 문제 없죠? 네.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